오늘 수업 내용은 재개발 분양 대상에서 할 건데요. 분양 대상에 대해서 할 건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물건을 고를 때에 어떤 물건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물건을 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얘기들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 물건을 딱 본다, 현장을 딱 본다, 현장을 딱 봐서 어디가 뭐 신통기획이다, 어디가 모아타운이다, 어디가 재개발이다, 재건축이다 라고 하면 그 물건을 살 때 이 순서로 가야 돼요. 분석하는 순서가. 첫 번째, 그 물건이 내가 살려는 그 물건이 그 등기부 등본이 있고 토지 대장이 있고 건축물 대장이 있겠죠. 그 물건이 인정이 됐느냐, 물건이 생성이 인정이 됐느냐. 요거는 이제 권리산정 기준이 뒤에 가서 다 공부하게 될 거예요. 두 번째, 인정이 됐다면 오케이. 첫 번째가 오케이라면, 그럼 두 번째, 그 물건 가지고 아파트 배정해서 받을 수 있냐 없냐. 받을 수 없다면 이게 물딱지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두 번째 오케이. 그럼 이제 세 번째, 그러면 그 물건을 내가 샀을 때에 온전하게 지위가 넘어오는 거냐 마는 거냐. 그래서 세 번째는 내가 물건을 사고 난 다음에 지위가 승계되는지 여부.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나중에 재개발 또는 재건축이 됐을 때, 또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나 소규모 재개발, 소규모 재건축이 됐을 때 그 물건을 가지고 조합에 가서 아파트 주세요라고 신청을 한다면 그 신청에 제한이 있냐 없냐. 그래서 요 네 가지 패턴으로 갈 거고요. 요 네 가지를 분석하는 게 사실 분양 자격에 대한 전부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 네 가지를 패턴하는 것 중에서 주로 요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를 오늘 다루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걸 다루기 위해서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개념이 어, 토지 등 소유자, 토지 및 소유자에 대한 개념인데, 이거는 제가 지난번 공인중개, 공인중개사 협회에 가가지고 수업했던 세 시간짜리 영상에도 어, 잠깐 나와 있었죠. 어, 토지 등 소유자는 재개발이고 토지 및 소유자는 재건축인데, 그냥 이 토지 등 소유자, 토지 및 소유자를 합해서, 합해서 그냥 토지 등 소유자라고 부른다라고 했죠. 그래서 토지 및 소유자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얘도 토지 등 소유자예요. 법은 좀 복잡하게 해놨는데 왜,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벌어졌냐면, 이 재개발은 옛날 도시재개발법, 재건축은 주택건설촉진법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게 묶이면서 토지 등 토지 및이 복잡하게 얽히면서 도정법에서는 그냥 이 모두, 모두를 다 토지 등 소유자라고 표현하고 있다. 하지만 우리 머릿속에는 재개발은 토지 등 소유자, 재건축은 토지 및 소유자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어, 재건축은 토지 및 소유자뿐만 넘어서 건물과 그 부속 토지 소유자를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법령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법령에는 법, 어, 도정법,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죠. 법령에는 법 이 조 구 항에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법령을 봐야 되는데 시행령이나 시행규칙, 조례가 아니고요. 법령을 봐야 되는데 토지 등 소유자란 해놓고 가나 이렇게 규정하고 있고요. 어, 주거환경개선 사업은 제가 관심이 없는 사업이니까 재개발 사업은 토지 또는 건축물 소유자, 그래서 토지 등 소유자 또는이 등이에요. 요 또는은 그냥 다른 말로 바꾸면 등이라고 바꾸면 돼요. 그 다음에 재건축 사업은 건축물 및, 이건 and예요. and, 및, 밑은 and, 어, 그 부속 토지 소유자. 그래서 어, 재개발과 재건축이 약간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요 밑은 and이기 때문에 건축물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 건축물 바로 밑에 있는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토지 등 소유자이다. 재개발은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 또는 건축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는 토지와 건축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는 지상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토지 등 소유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 그냥 분양 자격에도 연관이 돼 있지만 또 어떤 부분에 연관이 있냐면 이런 거에도 연관이 있어요. 알박기 같은 경우죠. 이런 현장이 있다고 한번 쳐보자고요. 이런 현장이 있을 때 어, 동의하는 사람이 있고 미동의하는 사람이 있죠. 동의하는 사람이 있고 미동의하는 사람이 있을 때 이 숫자 계산, 그러니까 우리가 몇 분의 몇, 몇 분의 몇이 개, 개발 사업에 동의를 했다, 또는 몇 분의 몇이 반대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요 몇 분의 몇, 뭐 사분의 삼, 뭐 팔십 퍼센트, 뭐 아니면 칠, 뭐 이런, 이런 걸 얘기할 때 요 분모의 숫자가 토지 등 소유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동의자 숫자 나와야겠죠. 분모의 숫자에 토지 및 소유자가 되면 분모가 좀 더 좁아지겠죠. 토지 등 소유자가 되면 분모의 숫자가 좀 더 커지겠죠. 그러니까 분모의 숫자를 어떻게, 어, 둘 거냐가 결국은 토지 등 소유자에 대한 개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일반 이제 투자자 관점, 투자자의 관점이 아닌 일반 시행자, 이 개발 사업하는 시행자 입장에서 보도록 하자고요. 시행자 입장에서 봤을 때 만약에 이렇게 네 명, 다섯 명, 이십 명이 있다. 토지 등 소유자가. 토지 등 소유자가 총 이십 명이 있는데 어, 요 네 명은 아직 미결정이에요. 그 결정을 아직 안 한 상태예요. 동의할 수도 있고 반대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여기는 이제, 어, 제가 이 사업을 시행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반대할 것 같은 사람들은 그냥 놔두고, 어, 매입을 들어간 거죠. 매입을 들어갔을 때 이 매입을 제가 매입하고 이 매입을 제가 매입하고 매입하고 다 매입을 하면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 그러면 이 매입한 열두 개가 결국 한 사람으로 딱 묶여버리게 된다고요. 물건은 각각이지만 <clears throat> 각각의 등기부 등본과 대장이 있지만 만약에 한 사람이 소유한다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토지 등 소유자의 숫자가 계속해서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현상이 벌어져요. 미결정이 네 명, 그 다음에 매입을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열두 개 했잖아요. 매입을 열두 개를 하는 순간 그 매입이 전부 분모로 다 들어와 버리는 거죠. 그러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 아홉 명이 돼버리는 거예요. 토지 등 소유자의 숫자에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동의가 구분의 일이 돼버리고요. 반대가 구분의 삼이 돼버려요. 그러면 시행자 입장에서 보시자고요. 시행자 입장에서 내가 이걸 꼭 개발하고 싶어요. 개발하고 싶은데 사분의 삼이 동의를 해야 된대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돈이 많아서 이 물건을 막 다 산다, 사들인다. 그래서 진짜 이 전체 물건을 다 사들였다, 이렇게. 요 한 사람 반대한다. 그러면 토지 등, 토지 등 소유자의 숫자에는 이분의 일이 반대, 이분의 일이 찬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분의 삼을 맞출 수가 없는, 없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최근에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모 연예인이 남편분이 어떤 에셋 유명하신 분이시래요. 근데 이분이 성수동에 사옥을 지으려고 어, 그 안에 있는 빌라들인데 빌라 한 오십 채를 재건축을 하려고 오십 채 중에서 열 개를 사들였더라고요. 그 이분 생각은 이거예요. 그냥 계속 끝까지 사들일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오십 개 중에서 한 사십 개 사면 그러면 내가 절대 다수가 되니까, 그러니까 어, 거기에서 내가 재건축할 수 있지 않을까, 집합건물 재건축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매입을 하다가 열 개까지 매입을 하시다가 본인이 분모의 숫자를 줄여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가 어떤 누구한테, 부동산 전문가한테, 예, 그때는 이제 자산 전문가한테 들었겠죠. 부동산 전문가한테 그 얘기를 딱 했더니 어, 그렇게 매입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따져보니까 안 되니까 이제 저한테 컨설팅이 들어왔던 사례가 한번 있었는데, 근데 어, 토지 등 소유자의 숫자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결국은 분모가 늘기도 하고 줄기도 한다. 그래서 분모의 숫자를 몇 개로 잡을 거냐에 대한 숫자에 연관이 있고요. 두 번째, 어, 그 숫자의 결과물이 나중에는 아파트 분양 자격, 조합원이 돼서 조합원 동의자의 표, 그 다음에 또 하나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 없다에도 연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토지 등 소유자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의 어떻게 보면 가장 첫 번째 단추가 되는 거죠.
이걸 맞춰야 사업이 진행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니까요. 우리는 지금 이제 시행자 입장인 어, 조합을 결성해서 몇 분의 몇 동의하고 이제 이런 관점보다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물건을 샀을 때 아파트를 받을 수 있냐 없냐를 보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려면 어떤 기준을 봐야 되느냐인데, 근데 그때 볼 때, 어, 물건을 본다는 거죠. 토지 등 소유자라고 한다고 하면 왠지 소유자의 개념이니까 사람을 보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게 아니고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 그 물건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런 시간, 그런 말씀 잠깐 드렸었죠. 뭐냐면 우리가 현물 출자가 있고 현금 출자가 있는데 지역조합 사업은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어, 이, 이 개발 사업 괜찮네. 나 삼천만 원 낼 테니까 조합원 하게 해주세요. 이런 현물 출자의 개념도 허용하고 있지만 재개발 재건축처럼 딱 그냥 토지 등 소유자만이 조합원이 될 수 있는 구조에서는 현물 출자를 받지 않고 현물로, 아니, 현금 출자는 받지 않고 현금으로 조합원이 되겠다는 사람은 받지 않고 그 지역의 물건을 소유한 현물 출자자만이 조합원이 되는 건데 그 사람들만이 토지 등 소유자가 되는 건데 그때 그 사람들의 물건을 볼 거냐 그 사람을 볼 거냐의 얘기인데 현금 출자라면 사람을 보는 거지만 현물 출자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람을 보는 개념이 아니고 물건을 보는 개념이다. 그래서 물건을 볼 때 뭘 봐야 되느냐, 대장 우선이다. 그래서 대장 우선으로 봐야 된다. 제가 예전에 후암동 재건, 지금 막 재건축한다고 얘기들이 오가고 있죠. 근데 그 현장에 어떤 분이 어, 지나가다가 물건 하나 딱 받았는데 일반적인 가격보다 한 삼분의 이 가격으로 나온 거예요. 그런데 딱 하는 말이 대장은 나오는데 등기가 없대요. 그래서 자기가 안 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랬죠. 얼른 가서 사라고. 왜냐? 그 지역이 재개발되고 재건축될 때는 등기를 보는 게 아니고 대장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등기가 있고 없고는 두 번째 문제예요. 그 물건 가지고 아파트 받을 수 있다 없다, 조합원이 된다 안 된다는 대장이 우선이라는 거죠. 대장을 볼 때는 또 하나 사용 승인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재개발 같은 경우는 좀 유일하게 토지만 가지고 있는 경우에 구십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 공유 지분, 공유, 공유 지분을 가지고 있어도 아파트 분양 자격을 주는데 그때는 공유 지분의 권리는 대장상에 표현되고 있지 않거든요. 그때는 등기상에 표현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만 유일하게 등기부 등본을 보도록 하고 있죠. 우리 개념을 잡고 있는 거예요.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현장에 가서 현장 분석을 하고 현장에서 물건을 분석할 때는 정말 현장은 재밌지만 이론은 항상 어려워요. 그런데 이 어, 지루하고 어려운 거를 견뎌내셔야 돼요. 이것도 또 다시 법령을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서울시 조례를 보도록 할게요. 관리처분 계획의 수립 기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관리처분 계획의 수립 기준이라는 뜻은 조합원들이 모여서 관리처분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관리처분을 하는 그 주체가 조합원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바꿔서 얘기하면 미동의자에 대한 기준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미동의자들을 보상가를 어떻게 줄 거냐, 미동의자에, 미동의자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 거냐의 기준이 아니고, 이 부분은 그냥 조합원들끼리 어떻게 하면 그 현장을 어떻게 관리해서 어떻게 처분할 거냐에 대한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보여드린 요 기준은 미동의자한테는 절대 적용이 안 되고 조합원들끼리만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럼 미동의자는 뭘 적용시키느냐? 미동의자는 그 취득 및 뭐 그런 토지 수용법 있잖아요. 옛날 따지면 보상에 관한 법률, 그걸로 가는 거고요. 거기에 맞게 어떤 기준이 수립되는 거고, 그게 아니고 조합원은, 조합원은 관리 처분을 하는 주체들이잖아요. 그래서 조합원들은 별도의 수립 기준을 아직 가지고 있는데, 별도의 수립 기준을 따질 때에 뭘 따지느냐? 관리처분 계획 기준이 현재 그때 지적 공부를 봐서 면적을 보겠다. 당신이 몇 평을 가지고 있는지, 당신이 몇 제곱미터를 가지고 있는지, 건물을 어, 몇 평을 쓰고 있는지를 볼 때, 그때 이건 토지에 대한 얘기죠. 토지 같은 경우 지적 공부를 보겠다. 국공유지 같은 경우는 그 경계를 기준으로 하겠다. 어, 이거 약간 좀 애매하죠. 경계를 기준으로 하겠다. 음, 이건 또 조금 뒤에서 보기로 하고요. 두 번째, 건물 같은 경우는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뭘 보겠다는 거냐면 건물의 소유 면적은 대장을 보겠다. 그러니까 공통적인 게 뭐냐면 건축물 대장, 토지 대장. 토지 대장이 약간 좀 명칭이 바뀌었죠. 뭐 복잡하게 바뀌었어요. 제가 좀 옛날에 배워서 그런가 자꾸 저는 토지 대장 뭐 이런 게 좀 익숙하죠. 뭐 저는 사용 승인 이런 것도 익숙하지 않아요. 저는 준공이, 준공이라는 표현이 익숙한데 다 용어가 바뀌었죠. 그러니까 조합원들은, 조합원들은 조합원들에 대한 권리를 따질 때에, 그때 따질 때에 그 면적, 토지 대장, 건축물 대장을 보고 그 면적을 따지겠다. 그리고 위반하는 건축물 면적은 제외하겠다. 몇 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관리처분 기준이잖아요. 그럼 관리처분 기준은 바꿔서 얘기하면 조합원들의 기준이거든요. 그게 아니고 조합원들의 기준이 아닌 미동의자 기준은 다르다는 거예요. 미동의자 기준은 건축물 대장을 보는 것도 아니고요. 면적을, 어, 위반된 건축물 면적을 제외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럼 또 하나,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대장을 보는 게 아니고 등기를 보는 경우라면 그때는, 그때는 관리처분 계획 기준 현재 등기부등본을 보아야 되는 경우는 보는데 그때는 접수일자를 보겠다. 그래서 앞부분에 어, 정리 한번 하고 가면 대장을 보고 어, 그 다음에 토지 대장을 보고 건축물 대장을 보는데, 그런데 국공유지 점유 연고권만 경계를 기준으로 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어, 위반된 거는 빠지기로 했고요. 등기를 볼 때는, 등기부 등본을 볼 때는 접수일자를 본다. 원인일자를 보는 게 아니고 접수일자를 본다라고 했어요. 이건 개념이 약간 다르죠. 원인일을 보는 거가 원래 원칙이에요. 원칙이지만 도정법에서는 그렇게 따지지 않고 접수일자를 보겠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토지는 지적공부, 건축물은 건축물 대장, 등기를 볼 때는 접수일자, 단, 단 이제 여기서 좀 어려워지는 건데 국공유지의 점유 연고권은 그 경계를 보겠다라고 했어요. 요 말이 무슨 말인지도 좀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두두, 다시 두들겨 볼게요. 우선 어, 또 하나 따, 어, 지나간 게 있었네요. 여기에 어, 제가 색깔을 안 칠해드렸는데 이런 게 있어요. 사업 시행 방식이 전환된 경우에는 환지 예정지 증명원을 보겠다. 그래서 이건 또 뭘까? 이건데 이게 되게 숫자적으로 봤을 때는 많지 않지만 그래도 어찌, 어찌 됐건 간에 어, 관계자들이 꽤 많거든요. 뭐 거여 마천동, 그 다음에 아현동 뭐 이런 데 많은데 요게 또 뭔가를 좀 보면 그렇게 많은 물건들을 어, 찾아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봐야겠죠. 개념을 좀 보면 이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게 뭐고 관리처분이라는 게 좀 뭐냐. 이거 좀 개념을 보면 우선 재개발 재건축 말고 스스로 개량하는 스스로 개량 방식이 있어요. 그리고 그 스스로 개량하는 스스로 개량 방식이 우리가 알고 있는 주거환경 개선사업법인데 그 이전에 또 뭐가 있었냐면 토지구획정리사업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토지구획정리사업법은 환지 방식을 하고 있었는데요. 환지 처분을 할, 하고 그 다음에 구획 정리를 어, 어, 환지 처분을 하고 그에 따른 실제적인 물리적 구획 정리를 할 것이냐. 어려워요. 제가 오늘 박카스 준비하라고 했죠. 어, 어렵지만 그래도 좀 개념을 잡고 가자고요. 분명히 뜻깊은, 분명히 의미가 있는 어려움이니까요. 좀 참고 견디시고 예전 토지구획 정리사업법부터 한번 가보자고요.